상점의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코드 HOLIT 홀릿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홀라 홀릿입니다. 아, 여러분들 브롤스타즈 인기 brawler들 중에는 이제 뭐 팽도 있고 모티스도 있는데, 제가 알기로는 이 버즈도 생각보다 인기가 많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제가 다른 브롤 유튜브 영상들 보니까 버즈를 아주 맛깔나게 사용하는 방법이 있더라고요. 이게 브롤볼에서 활용하는 방식인데, 버즈의 궁과 가젯을 활용해서 자, 이거 쓰고 요런 느낌으로 드리블을 해서 이렇게 들어가는 이런 말도 안 되게 멋있는 스킬이 있더라고요. 아, 근데 이게 사용하려면 손이 엄청 빨라야 돼가지고 살짝 까다로운 스킬이긴 하거든요 이게. 그래서 실전에서 제가 쓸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이 스킬을 오늘 제가 한번 실전에서 사용을 해볼게요. 아, 이 기술을 제가 실전에서 사용만 할 수 있으면은 실력파 유튜버 인증하는 건데, 이게 사실 손이 진짜 빨라야 돼서 제 느린 손가락으로는 안 될 것 같긴 해요. <laughs> 저는 약간 피지컬보단 뇌지컬 파기 때문에 아, 될지 모르겠네. 잠깐, 위험한데. 모티스 들어가주나요? 오케이. 잡았고. 이러면은 잠깐만, 비켜봐, 비켜, 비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오, 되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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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냐. 와, 뭐지 방금 어떻게 한 거지? 뭐야, 나 어떻게 들어왔어 방금? 와, 잠깐만. 일단 방금은 원래 제가 봤던 스킬이 아니라 공을 일반 공격으로 찬 것 같거든요. 근데 이게 방금 먹혔네. 와. <laughs> 자, 방금 너무 짜릿한데 여러분들. 이게 바로 처음 만에 성공한다고? 잠깐만, 잠깐만. 자, 피해주고. 그렇지. 자, 일단 한 거 넣었으니까 천천히 해도 되겠죠. 자, 공 찾고요. 이러면 바로 그냥 들어가서 가젯으로, 아, 잠깐만. 자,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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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자, 무빙 피해주면서. 오케이. 자, 궁 적당히 채우고. 자, 이거 막아주고요. 야, 핑 궁 있다. 아, 이러면은 자, 롤라한테 먼저 선빵 날려서 <laughs> 안 먹히겠죠 이거. 롤라 쪽 막아주면 될 것 같고요. 오케이, 요러면은 제가 한번 들어가서 시간 끌어도 될 것 같은데. 자, 오케이. 자, 이거 들어가서 잠깐, 위험했다. 오, 잠깐. 와, 안돼, 제발, 제발, 제발. 와, 롤라 트릭 샷. 야, 이거를 먹히네. 아, 너무 아깝다. 야, 모티스 왜 던져? 야, 잠깐만. 아, 모티스 던지면 안 돼. 이거 아직 게임 안 끝났어. 아, 잠깐만. 이거 이렇게 던져버리면은 이거 내가 멋있게 해서 골 성공하고도 지겠는데. 자, 이거 막아주고. 아이고, 아이고. 아, 야, 이거를 진다고? 아, 이게 제가 평소에 버즈를 잘 안 쓰다 보니까 버즈 기본 실력이 좀 부족한 편이라 이게, 아, 이기는 것까지 쉽지 않거든요. 그래도 한 번 더 예리한 기술을 사용을 해볼게요. 자, 일단 우리 모티 잘 들어갔다. 이거 이러면은 살짝 피해주고, 그렇지, 무빙으로. 저는 어쨌든 뇌지컬이기 때문에 상대방 공격을 무빙으로 피해줄 수가 있거든요. 자, 앞에 붙어주고, 오케이, 그럼 압박 좋고요. 오케이, 이러면은 자, 바로 들어가서, 자, 이거는 들어갈 수 있거든? 그렇지. 이거죠 여러분들. 빈틈 보이면은 일단 바로 슈팅을 할 수 있습니다. 저는 뇌직. 자, 이거 잠깐, 아, 잠깐, 예, 큰일 났다. 잠깐. 아, 이거 야, 잠깐, 수비해야 되는데. 아, 야, 잠깐. 와, 잠깐만, 이거 완전 빈틈이었다.
아, 이게 그롬이 무리하게 공 빼다가 잡혀버려가지고, 아, 크로한테 빈틈을 줘버렸네. 오케이. 이거 스턴 걸자. 스턴 걸어서 바이런 잡아주고, 아유, 안 되냐? 오케이, 잡았고요. 오, 잠깐 피해주고. 아, 공이 저기 있긴 한데, 오, 크로 버벅대면서 이겼다. 이러면은 내가 패스, 패스, 패스. 그럼 패스 들어오나요? 아, <laughs> 모티스 몸빵 좋고요. 오, 내가 공 받아서 슈팅까지. 그래도 이번 판은 제가 말씀드렸던 기술은 아니지만 첫 골을 좀 센스있게 넣어주었죠. 가볍게 승리. 아, 이게 제가 보기에는 버즈도 진짜 맛깔나게 잘 쓰면은 모티스랑 팽급 성능 나오는 것 같거든요. 아니면 훨씬 더 멋있는 플레이가 나올 수도 있는데, 잠깐만, 빈틈이야? 와, 잠깐만. 자, 바로 이거 궁 차놓고 그렇지. 아, 이거 잠깐만. 아, 벽에 튕겨버렸다. 이거 안돼, 아야, 공주야, 잠깐만. 와, 야, 그거를. 와, 확실히 버즈가 쉽지 않아요, 여러분들. 연장전이라도 가는 순간 벽이 아예 없어지기 때문에 온전히 궁에만 의지를 해야 돼가지고, 아, 좀 어렵긴 합니다. 이래서 팽이 솔직히 조금 더 성능 면에선 좋아 보이긴 하거든요. 멀리서 신발 던지고 진입이 가능하니까 살짝 부담스럽네요. 피해주면서 일단 궁 찬데, 잠깐, 일단. 와, 야, 이게 안 맞아? 와, 스턴 이거 약간 예측해서 건 건데 이게 안 맞네. 잠깐만, 이거 버즈 조심해주고, 오케이, 버즈 잡아주고, 잠깐, 이거 막아줘야 돼. 오케이. 아, 잠깐만. 아, 스턴 걸었는데 이거를 못 막네. 자, 아직 기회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아직 몰라. 아무런 직다. 아직 포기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 자, 야, 잠깐만, 맥스 궁 뭐야? 아, 잠깐만. 아니, 맥스, 오케이, 막고 있었는데, 지금 각 나오냐? 이거 각 나오냐? 잠깐만, 잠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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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잘못 썼는데, 오케이, 잡았냐? 야, 잠깐만, 야, 슈팅 뭐야? 야, 슈팅 뭐야? 이거, 야, 이거 뭐야? 이거 몸으로 들어가야 돼. 오, 일단 오티스 공 빼면서 몸으로 들어갔고요. 잠깐만, 이거 우리 팀, <laughs> 괜찮아? 잠깐만. 자, 이거 잘하면 각 나올 수도 있거든요. 자, 각 나오냐? 이거 각 나오냐? 아, 잠깐만. 아, 공이 튀겨서. 아, 이게 현실이다, 여러분들. 이거 방금 제가 각 좀 잘 보고 들어가려고 그랬는데, 아, 너무 아쉬운데. 그래도 이기나, 이거? 그래도 이겼어. <laughs> 그래도 제가 마지막에 드리블 딱 들어가니까 애들이 깜짝 놀라가지고 <laughs> 들어오는 거 개웃기네. 와, 진짜 이게 이 기술 쓰려면은 손도 진짜 빨라야 되고, 이 슈팅각이랑 궁각이 조금만 안 맞아도 빗나가 버리거든요. 그래서 이 콤보가 되게 어렵네. 자, 오케이, 일단 깨주고. 우리 좋아. 일단 우리 팀 너무 좋아. 압박 너무 좋고요. 이러면은 자, 살짝 빠지고, 이거 일단 애들, 오, 나이스. 오, 나이스. 이러면 첫 골 성공했죠. 오케이. 우리 팀 이거 너무 잘해주는데? 이러면 이번에 버즈, 스킬 한번 쓸만하다, 여러분들. 상대 포기했나, 근데? 공 채워주고. 오케이. 이왕 상대방 나간 거 멋있게 드리블 한번 성공해보자, 여러분들. 자, 공 차놓고요. 자, 이거 각 본다, 각 본다, 각 본다. 자, 각 본다. 자.
아이. <laughs> 요러면 그냥 들어갔죠? 오케이. 이거는 뭐 별거 못 보여드리고 그냥 이겨버렸네요. 실전에서 이 기술을 성공시키려면은 상대팀도 도와줘야 됩니다. 상대팀도 홀릿 유튜브 각을 위해서 적당히 당해줘야 돼. 자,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자, 이거 2인스턴 걸자. 2인스턴 걸자. 그렇지, 2인스턴 걸자. 그렇지. 나이스. 싹 쓸어 버렸고요. 오케이. 자, 패스까지. 그럼 바로 공슛. 아, 너무 깔끔. 방금 가젯은 안 써도 됐는데 약간 겉멋 느낌으로. 자, 궁만 채우면 지금 각이 보일 것도 같은데 궁 채웠고요. 자, 궁 채웠고요.
You take my love for
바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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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팅. 오케이, <laughs> 나이스. 야, 이거 제대로 들어갔네. <laughs> 이번 판은 레전드를 찍어버렸네 여러분들 그냥. 아, 근데 방금도 마지막에 아쉬웠던 거는 궁 쓰면서 궁슛 넣고 따라간 게 아니라 일반 슈팅으로 그냥 가져가 버렸어요. 근데 뭐 멋있게 성공만 하면 장땡이지, 안 그래요 여러분들? 아, 방금은 마지막에 슈팅 각도까지 지리게 넣어버리면서 오늘 좀 버즈 맛깔나게 한번 사용해봤는데, 확실히 저는 손이 느린 편이라서 그 기술 자체를 정확하게 성공시키긴 너무 어려운데, 그래도 제대로 된 스킬 하나 배운 덕분에 오늘 좀 재밌게 버즈 사용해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혹시라도 이 스킬 사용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것처럼 적당한 거리를 재고 대각선으로 버즈 궁을 벽에 맞추면서 바로 가젯 키고 옆에 있는 공 잡아서 궁슛 날려놓고 들어가는 그런 스킬이기 때문에 열심히 연습해서 실전에서 한번 사용해보시면은 아, 진짜 이 쾌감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도 꼭 한 번씩 써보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이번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럼 불바.
Not sure what I expected. To think you wouldn't be so reckless.